그나저나 오늘 우리 뭐야 우리 부서 실적이 좋아서 노는 거니까 오늘 하루도 신나게 놀으라고.
예.
그리고 내일부터 다시 일하는 거야.
아, 예.
오케이? 자, 우리가 재밌게 놀자고 오늘. 그러니까 오늘 막 신나게.
아.
뭔 소리야 이거?
진호 씨!
아 정말.
진호 씨!
그러잖아. 재밌게 노는 거야.
진호 씨 어디 있어요? 진호 씨! 진호 씨!
아, 노래 안 꺼!
왜?
아, 나이트 이걸 왜 갖고 와?
아, 왜? 아, 흥정 똑같어요.
진짜. 어, 똥물이 진짜.
뭐요?
옷이 이게 뭐야 이게. 뭐 살쾡이 새끼야 뭐야 이게.
<laughs>
어머, 아유, 옷 꼬라지 마라 진짜.
아, 뭐라는 거야 진짜. 호피무늬 아니에요. 아유, 나와 나와. 저 센스가 없어 진짜. 부장님!
아우 뭐야 이거?
어.
어 살쾡이가 나. 어 뭐야 나래 씨였어?
예? 예.
아, 난 살쾡이인 줄 알았네 진짜.
아, 예.
야, 역시 패션 센스는 전 세계 일 등이야.
아하하하. 아니 근데 오늘 회식 자리에 여직원은 저 혼자네요.
<laughs> 어.
어머, 그럼 나 오늘 홍일점이네. <laughs> 예.
홍일점? 의문점이겠지?
예?
의문점, 물음표.
의문점이요?
어.
아니야, 왜 그러세요? 재밌게
아유, 아유, 왜 그래
제가 좀
놀아요.
진짜.
늦었죠? 안녕하세요.
아, 효성 씨.
어, 어디서 이런 거.
아, 시간이 몇 시야?
아, 죄송합니다.
빨리빨리 다녀야지. 어?
효성 씨, 아니 나이트 오는데 이렇게 입고 오면 어떡해? 아니 짧게 입는 게 능사가 아니야. 놀 줄을 몰라.
아, 제가 이런 자리는 처음이어가지고.
어, 자기, 자기는 나 만난 걸 다행인 줄 알아. 오늘 나 노는 거 보고 한 수 배워. 알았지?
아, 네.
네, 쌩 까도 돼요, 그러면.
아,
뭐 뭐라는 거야? 어머, 음악 나온다. 우리 다 춤춥시다.
에이, 에이, 에이.
부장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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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장님.
아, 진짜. 효성 씨, 효성 씨가 분위기 한번 띄워봐요.
아, 할 줄 모른다니까.
전효성! 전효성!
에, 괜찮아, 괜찮아.
할 줄 몰라.
전효성! 자, 한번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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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아, 진짜.
우와! 우와! 야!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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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와!
저 담배 피러 가자, 담배 피러. 어, 담배 하나 피러 가자.
아유, 담배 한 번 했어?
뭐야, 어디가?
담배 한 번에 펴야 돼.
네, 있어요.
뭐야, 뭐야? 아, 어디가?
뭐 하는 거야 또 진짜.
어디 가는 거예요?
아, 정말.
어디가? 다 어디가? 아,
아, 네가 여기서 춤을 왜 춰, 네가?
아 왜?
불판에 오징어 구워, 진짜.
뭔 소리 하는 거야, 진짜.
아, 진짜. 효성 씨 일로 앉아.
아,
예.
예, 예, 어.
예.
아, 진짜 더럽게 뭐라 그러네, 진짜.
아, 진짜. 어, 근데 효성 씨가 보기랑 틀리게도 춤도 잘 추고, 어, 놀랬어요, 진짜로.
저 사실 진호 씨한테 평소에 되게 말 걸고 싶었는데.
아, 저한테요? <laughs>
네.
저 사실 진호 씨랑 평소에 말해보고 싶었거든요. <laughs> 제가요? <laughs> 제가요? 아,
야,
아, 아유, 뭐 하는 거야, 진짜.
배때기 또 이거 뭐야 이거 진짜.
아유, 진짜 피어싱이에요. 아유, 어머머머, 세상에, 어머머, 어머, 세상에.
입 닥치고 가만히 있어, 알았어? 어, 예.
아, 예. 어, 진호 씨, 저랑 한 곡 땡기실래요?
아, 네, 저 춤을 잘 못 추는데.
<laughs> 그냥.
네.
어?
아이, 분위기 차린다. 같이 춤춥시다.
어, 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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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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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아, 진짜.
아, 예.
나를 씨 미쳤어 진짜?
예?
아, 이 여자가 맨날 회식 때마다 이...
아유, 저 그게 아니고.
아, 취했으면 집에 가.
아유, 저 안 취했어요.
아, 취했으면 집에 가라고!
아유, 저 안 취했어요.
곱게 집에 가고요. 월요일날 보시, 아, 월요일날 볼 것도 없어. 어?
예?
그냥 집에 가.
저 안 취했.
사람이 눈치가 있어야지 말이에요. 사람 다 싫어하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, 혼자 맨날.
아, 아, 아니 제가 그런 걸 깜빡 아.
집에 가요.
잊은 일이 있어가지고요. 저 먼저 들어가 볼게요.
그래요.
먼저 들어갈게요.
아, 짜증나게 진짜.
예.
가긴 어딜 가? 가지마.
진호 씨. 어, 이진호 씨. 지금 뭐 하는 거야?
아니, 다들 너무하네요 진짜.
진호 씨 그만해.
아니, 가만히 있어봐. 왜 가라 그래요?
뭐가?
예? 아, 나래 씨가 뭐 일부러. 아, 왜 가라 그러냐고요, 왜?
나 냅두기 가, 가만.
나봐! 회식비 여기 있어요.
아,
뭐야?
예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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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것이 뭐야?
이 여자.
어머! 양주도 세겼네 이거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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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그것이 아니, 어머.
뭐야? 이거 제가 재떨이도 세겼. 이게 또라이 아니야 이게!
어머나, 이거.
아이, 나 왜 그래?
아!